이번에도 시외로 맛집 탐방을 왔다가 어, 끝내주는 명당을 발견하고 올라와 봤습니다. 어느 문중의 가족묘원 같은데요. 어, 정말 대단하네요.
경주김씨 갑자생 김학수 갑자 신자. 와, 기가 막힌. 이게 진짜 명당이구나.
현무봉이 아주 멋집니다. 얼핏 보니까 말 안장 같기도 한데 뭘까요? 일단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도 어, 묘가 한 오십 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는 봉우리, 어, 즉 안산도 어, 생긴 모습만 봐도 동글동글 정말 잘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도 약 스물두 기의 묘가 나열해 있습니다. 정말 굉장합니다.
갑자, 갑자, 전부 갑자. 경주 김씨들 대박이네 아주. 아,
위에는 제일 윗대 조상님을 모셔놓은 것 같은데요.
진위 장군 경주 김공 위 남일 지묘 김남일 용인 동래정씨 부 갑자.
네, 용맥은 어떻게 들어올까요?
경주김씨 장안문중 분묘공원화 조성 갑자경영 문종 종회장 김학문.
용맥이 굉장히 넓고 풍부합니다.
아, 여기 아까 거기로 가는 길이구나. 분묘를 했고,
저곳에서 분맥을 해서 오른쪽으로 청룡이 나가고 어, 주령원 가운데로 내려와서 방향을 틀었습니다.
자, 여기 나오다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수척으로 물이 싹 돌아나갑니다. 돌아나가고, 여기도 이쪽 골짜기로 골짝으로 돌아나가고, 용은 바짝 엎드려서 입수를 합니다. 이야, 이게 갑 of 갑이네. 와.
네, 서이천 아이씨가 바로 보입니다. 형상을 보아하니 어, 옥녀가 베틀을 짜는 옥녀직금형 같습니다.
옥녀직금형은 베틀을 놓고 베를 짜야 하니까 어, 혈장이 이렇게 앞으로 완만하게 길게 뻗어내리는 게 특징입니다.
곤방, 곤방, 신방,
패철을 안 갖고 가서 어, 정확한 방위를 알 수 없었는데요. 어, 상생 상극의 생극지화를 가늠할 수 없어서 정말 아쉽습니다.
신방.
해가 떠 있는 것 같은 군알사입니다. 저런 봉우리가 길한 방향에 있으면 어, 지체 높은 분을 지근거리에서 아련하게 됩니다. 베를 짜고 있는 여인의 모습이 상상이 되십니까?
아, 멋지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경주 김씨들 신들이 맞습니다.
갑좌 경향의 신득이면 어, 뇌풍 상박격으로 어, 발흥이 번개처럼 빠르게 일어날 어, 속발지지입니다. 물이 빠져나가는 파구처고요. 묘를 이렇게 계단식으로 일정하게 배열하게 되면 어, 생왕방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어, 조심해야 합니다. 묘 관리를 위해서 이렇게 가족 묘를 만들더라도 이렇게 일정하게 어, 계단식으로 어, 배열하는 것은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신좌를 놨네. 어, 여기도 신좌를 놨어? 갑자를 신자로 잘못 쓴 것 같은데?
묘역 아래로 단차를 해놨는데요. 아랫단에도 묘가 즐비합니다. 아직도 쓸 수 있는 공간이 많습니다. 계속해서 개장을 할 것 같습니다. 아래로 내려와서 보니까 주산의 형상이 옥녀봉으로 뚜렷하게 보입니다. 청룡은 왼쪽으로 돌아서 나가고 어, 주룡은 아래로 파고듭니다. 그리고 백호도 완만하게 뻗어내리고 있습니다. 묘역 단장을 정말 잘 해놨습니다. 멀리 옥인사가 보입니다. 아, 도장이죠. 도장. 이 경주김씨 문중은 좋은 일로 도장 찍을 일이 참 많겠습니다. 옥인사 옆으로 바디가 있고 정면에는 잉아, 왼쪽에는 실을 꿰는 북입니다. 경주김씨 문중 정말 복받은 집안입니다.